끝판대장입니다. 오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요즘 일교차가 장난이 아니라서 지금 약간 몸살이랑 좀 체한 것도 있고 해가지고 좀 요 근래 좀 <laughs> 영상을 찍기 어려웠는데 그래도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많이 좋아졌고 여러분들도 환절기에 일단 몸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 코인은 제가 이렇게 지지선을 두 개 그어놨는데 이게 일 차, 이 차예요. 여기를 딱 닫고 올라간 모습입니다. 그래서 좀 잘 버텨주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딱 봐도 이평선이 큰 게 있죠. 그리고 또 있죠. 여기 두 개를 일단 뚫어야 돼요. 그걸 뚫으려면 확실하게 뚫었을 때는 기준이 구만이 될 겁니다. 그래서 구만 달러를 넘고 그리고 구만 달러에 안착하기 전까지는 사실 추세상으로 안심할 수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dominance를 보면 얘가 진짜 끝도 없이 오르거든요, 지금 계속. 그래서 이 부분도 문제가 되는 거죠, 지금 당장 alt에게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렸듯이 dominance는 언젠가는 떨어져요. 근데 그게 고점이 어딘지 우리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항상 비트의 비중을 갖고 있는 것이 원칙상으로 굉장히 좋다. 현금 비중도 필요하다. 그러, 그렇게 해놓고 천천히 alt를 모으는 거는 괜찮다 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그대로 계속 하셨으면 지금까지 해왔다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어, dominance가 올라갈 때마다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alt장이 안 오는 거 아닌가? 라는 얘기들을 진짜 매 시즌마다 하게 돼요. 근데 저는 그래서 항상 alt장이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dominance가 진짜 끝도 없이 오르잖아요. 그래서 더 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오르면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시즌을 놓고 돌아봤을 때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한다 그러면 여기서 떨어지는 거랑 여기서 떨어지는 거랑 뭐가 떨어지는 폭이 더 클까요? 이게 일 번, 이 번이라 그러면 당연히 이 번이겠죠. 그러면 이 번이 되는 과정에서 여기로 이렇게 dominance 올라가는 과정은 힘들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 이후에 돌아오는 것은 굉장히 달콤할 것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달콤할 텐데 이 과정이 고통스러우니까, 그죠? 여기 오는 과정들이 이걸 대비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된다? 비트 비중을 계속 갖고 있어야 된다. 이것만 잘 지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실제로 보면 어쨌든 alt들이 좀 회복하는 모습들을 어느 정도는 보이고 있어요. 보면 이런 애들도 그렇고 뭐 얘는 좀 다르긴 하지만 뭐 몇몇 코인들은 좀 다르기는 한데 일단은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여기서 박스를 만들어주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이 박스에서 만약에 dominance 오른다면 이렇게 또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모습을 보여줘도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걸 생각하시면 되냐면 에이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근데 제가 샌드박스가 좀 기억이 나는데 언제냐면 이때죠. 이천이십삼 년 시월 달에도 보면은 계속 떨어져요. 떨어지고 이때 생겼던 저점을 한 번 더 깹니다. 여기서 이제 쌍바닥을 하나 했더니 지지가 안 되고 다시 한번 떨어져요. 근데 이 떨어지는 폭이 생각보다 큽니다. 보면은 이 저점에서 이 저점까지 한 이십 퍼센트가 더 떨어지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한 세 배, 네 배가 오릅니다. 근데 이때는 이제 어쨌든 회복장이라 alt장이 아닌데 만약에 alt장이다라고 하면 이런 게 나오겠죠. 그죠? 이런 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들이 올 수가 있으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알트시장에 맞춰서 alt를 모아가는 건 좋지만 어쨌든 이렇게 한 번씩 더 빼주는 무빙이 나올 수가 있다. dominance 어쨌든 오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대비해서 alt를 좀 천천히 매집하는 게 좋을 것 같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 시그널이 떴고 이거 다음에는 폭발적으로 암호화폐가 성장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전혀 지금 나쁜 상황이 아니고 지금 초록 색깔이 딱 뜨고 있죠. 그럼 이게 벌어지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지들이 많다라는. 그리고 지금 이걸 보면은 어쨌든 축적 단계를 넘어서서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참고해 볼 필요가 있겠고, 그 다음에 어쨌든 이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도 칠십 일 정도를 봤을 때 글로벌 통화 공급량을 따르는 경향이 있다. 그죠? 근데 엠투를 봤을 때도 보면은 얘가 이런 과정들이 있었다. 그러면 비트도 이런 식으로 오르지 않겠느냐 이거예요. 실제로 지금 엠투가 나쁘지 않습니다. 보면 엠투도 많이 올랐어요. 근데 유동성 자체가 제일 많은 거는 중국이거든요. 근데 중국은 이미 시그널들이 다 나왔는데 엠투에서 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미국의 엠투에서 안 나온 거예요. 근데 이제 미국도 거의 다 all-time high가 찍어져 가요. 이 언제를 기점으로 이십일 년도 all-time high를 갱신하러 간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뚫는다. 그러면 우리는 사실 어떤 걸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자, 우리가 지나고 났을 때 이천이십 년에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엄청난 상승이 온 거는 엄청난 통화량을 필두로 올랐다라고 사람들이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에 만약에 글로벌 엠투 자체가 이때보다 더 크다면 시총은 이십일 년보다 더 높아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왜? 스테이블 코인 마찬, 스테이블 코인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고 있냐? 한참 높아요. 이때보다. 보세요. 이때가 제일 높을 때인데 이때보다 한참 높아요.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도 충분해, 엠투도 충분해 하는데 코인이 안 올랐네? 이건 뭐야? 저평가다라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평가라고 해서 바로 다이렉트로 오른다 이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유를 갖되 뭘 가지면 안 된다? 공포감에 휩싸이면 안 된다. 이렇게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항상 장기 홀더들이 매집을 할 때는 좀 지지부진합니다. 근데 장기 홀더들이 이렇게 팔 때가 있어요. 분배를 할 때. 그때가 폭발적으로 오르고 그 다음에 끝납니다. 그죠? 마찬가지. 지금도 얘가 이제 모으고 있는데 어느 순간 이놈이 이렇게 꺾일 때가 올 거예요. 그럼 그때 폭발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중국에 있는 중국 코인들 위주로, 그러니까 바이낸스에서 중국 애들이 이렇게 잡고 있는 애들 위주로 뭐 특정 엠에 뭐 인터뮤트란 얘기도 있고 한데 이런 애들이 중에 막 던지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뭐 이런 코인들이 있는데 뭐 여기 해당되시는 분들은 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M 털고 뭐 고래가 털고 나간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좀 나중에 돼서 기회가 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좀 리-, 어느 정도 리스크 관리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비트코인의 실현 시총 및 최고 시총의 데드 크로스가 나오는데 이게 보통 저점을 형성할 때 많이 나오는 시그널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때 데드 크로스 나온 다음에 한 번 더 떨어지고 올라가요. 근데 지금 여기도 데드 크로스 나오면 한 번 더 떨어지고 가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관점으로 다시 한번 차트를 봐보면, 자, 이런 움직임인데 여기서 얘가 한 번 더 떨어진다라고 하면 이 반등을 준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동평균선들의 자리가 있잖아요. 뭐 여기든 여기든 저항을 맞고 이렇게 한 번 더 떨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오르는 거예요. 요게 이제 하나가 있고, 그다음 두 번째는 여기를 뚫고 비비고 뚫고 비비고 이렇게 가는 거. 요게 이제 두 번째 식은 시나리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아까 일 번, 이 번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만약에 오른다고 하면 그렇게 일단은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만을 뚫고 안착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빠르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는. 그래서 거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서클에서 기업공개 아이피오를 위해서 서류를 제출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 코인베이스 아이피오를 할 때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코인베이스가 아이피오를 했는데요. 그 이후로 얼마 안 돼서 부처빔이 왔어요. 그죠? 그러면 얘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다만 만약 서클이 아이피오가 되기 전에 시장 분위기가 안 좋다. 그러면 얘가 아이피오를 하는 게 오히려 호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아이피오 하기 전에 막 갑자기 코인이 본격적으로 오른다. 그리고 막 alt도 그렇고 난리 난다. 그럼 얘 아이피오 하는 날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거는 좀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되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식의 로직으로 진행된다. 이건 항상 뭐 기대감이 우선이냐 아니면 뭐 재료가 우선이냐 여기에 대한 관점인데, 이거는 이 전에 시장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보고 거기랑 반대로 되는 그런 요소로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스트래티지의 자금 조달이 한계가 오고 있다. 그래서 주가의 삼십 퍼센트 하락의 가능성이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저도 어느 정도는 동의하는 게 이 사람이 너무 영끌이에요. 비트코인에 대해서. 근데 이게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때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비트가 만약에 뭐 하락장이 되고 우리가 하락장 때 비트는 고점에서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정도 이상 빠지거든요. 이렇게 됐을 때 스트래티지가 어떻게 될 거냐, 파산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아마 하락장을 가속화시키는 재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게 저는 당장은 하락장을 보지 않지만 어쨌든 이게 끝난 다음에 하-, 상승장이 끝나고 하락장을 볼 때는 아마 스트래티지가 좀 우리의 뇌관으로 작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잘 기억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루나 사태가 있었듯 스트래티지도 그런 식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뭐 하루아침에 망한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이게 되게 위험한 부분이긴 하다. 그죠? 그래서 요걸 한번 견디고 그 다음에도 스트래티지가 살아남으면 그때는 정말 어마어마한 기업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걸 버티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너무 공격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의 혹여나 선물을 하시다가 좀 어려운 점이 있다 하시면 지금 최근에는 현물을 사실 뭐 딱히 할 게 없잖아요. 박스권이다 보니까. 그래서 선물을 하는 거는 어쨌든 타점이 나오는데 보시면 이제 계속 롱으로 쭉쭉쭉쭉쭉 잘 먹죠. 포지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그래서 이번 장에 좀 많이 털렸다 하시는 분들은 선물방에 오시면 되는데 영상 설명란에 있는 선물방 가입 링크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